저기 보입니까? 클래싱턴이 보낸 요원들이 더 있군요.
아버지가 이렇게나 많이 끌어들였다니.
이상한데? 다들 어딨지? 내 결사단은 어디 있는 거야?
임무는 끝이 아닙니다. 바네사, 전부터 말하려고 했는데 난 네 아버지와 아는 사이였다. 아주 먼 옛날 어린 시절에 친구였지.
알아. 말씀해 주셨거든. 당신이 대의를 함께하지 않아 원망하셨지.
에드윈이 천성이 사납긴 했지만 늘 분노에 차있진 않았다. 친절을 베풀거나 놀라울 정도로 넓은 아량을 보이기도 했지. 네가 에드윈의 다정한 면을 본 적 있기를 바랄 뿐이다.
어릴 때 항상 그 생각을 했어. 내가 좀 더 잘하면, 더 강해지면 아버지도 다정하게 대해주실 거라고. 하지만 아버지가 당신 명령 때문에 돌아가셨을 때 나는 아버지의 다정한 면을 볼 기회를 영영 잃었어. 나 자신을 증명할 기회를.
부모의 다정함은 자식이 얻어내야 하는 게 아니야. 바네사, 그 누구에게도 증명하지 않아도 돼.
아, 지푸라기와 퇴비 냄새. 아련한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걸. 여긴 꽤 오래간만이지? 하긴 이 장소를 데피아즈단의 시선으로 본 적도 없겠구나. 우리 아버지가 결사단을 이끌 때는 도적질과 복수의 길을 택하셨어. 나는 우릴 저버린 부패 정부를 전복하고자 이끌었지. 적어도 내 생각에는 그랬어. 하지만 아버지와 같은 길을 걷고 말았고 서부 몰락지대 사람들에게 실망을 안겼지. 군단 침공 당시에는 더 큰 대의를 위해 싸웠어. 선왕이 죽으면서 원한을 계속 품고 있기도 어려워졌고. 안두인은 전직 석공 길드원과 그 가족에게 사면을 비롯한 배상을 제안했어. 그날 결사단 최정예는 사실상 거의 다 이탈했지. 데피아즈단에 남은 건 거친 사람들 뿐이었어. 분노에 찬 자들, 눈에 띄는 대로 강도질을 일삼는 자들이었지. 나 역시 분노에 차 있었지. 아버지의 죽음은 영원히 잊지 못할 거야. 하지만 혁명을 도모하다 서부 몰락지대 주민들에게 상처를 줬지. 스톰 윈드가 그랬던 것처럼, 오닉시아처럼.
그 어떤 배상으로도 부족해. 스톰윈드의 모든 부는 석공길드가 가져야 마땅하다. 클래싱턴님이 그 결과로 이끌어 주시리라.
던컨, 넌 석공도 아니었잖아. 도둑이 되려고 들어왔으면서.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셨군, 밴클리프. 그것도 스톰윈드의 개를 달고 오다니. 봐라, 데피아즈단. 저 여자는 우릴 스톰윈드의 개로 만들려는 속셈이다.
북녘골에서 집결한다. 우리를 따라라. 스톰윈드로 진격하리라. 데피아즈단을 위하여.
아뮬렛이다! 누구 여길 빠져나가고 싶은데 네가 느리잖아. 얼른 비약을 마셔. 가자. 데피아즈 결사단이 내게 등을 돌렸어. 클래싱턴과 던컨 레츠본이 북녘골을 친 다음에 스톰윈드를 노리고 있어.
북녘골? 거기 배치된 신병들은 끝장나겠군.
임자를 본받으시.
별다른 도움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북녘골로 같이 가서 아버지를 말리고 싶어요.
잠깐! 바네사, 우린 네 편이야. 죄 없는 사람들 강탈하려고 데피아즈단이 된 게 아니야.
결사단이 순전히 도적질을 위한 도적의 길을 따라 걷겠다면 우린 빠지겠어.
우린 예전부터 늘 아슬아슬한 선을 탔지. 다들 고마워. 가족이 있는 집으로 돌아가. 이건 네가 싸울 전투가 아니니까. 우린 스톰윈드가 다시는 서부 몰락지대를 버리지도 괴롭히지도 못하게 할 거야. 그래도 이 방법은 아니야.
고마워, 호프.
그 이름으로 불리기는 정말 오래간만이네.
밴클리프인가? 경비병!
멈추십시오. 밴클리프는 아군입니다. 지금은.
클래싱턴이 달빛신의 마을에서 아뮬렛을 썼어. 마치 굶주린 것 같았어. 혼돈과 힘의 말이야.
아버지는 아뮬렛의 힘으로 내란을 일으켜 정적을 처리할 속셈일 거예요. 몇 년 동안 말로만 들은 계획인데 진짜 실행할 줄은 몰랐어요.
배후가 클래싱턴인 걸 알아도 그자가 아뮬렛으로 우리 기억을 지우거나 세뇌시켜 자기 편으로 만들면 어떡합니까? 막아야만 합니다.
조심하세요. 당신이 도와주시면 저 방벽을 무너뜨릴 수 있을 거예요.
진정해, 부잣집 아가씨. 죽으려고 환장했어?
아버지, 이제 그만해요. 권력이 그런 고통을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나요?
세실리아, 이해 못하는구나. 오닉시아님이 우리 가문에 힘을 약속하셨다. 우린 통치할 자격이 있어. 기다릴 만큼 기다렸다. 왕국은 나의 것이다. 오닉시아님의 힘을 보아라. 나를 거역하지 마라. 반항하지도 마라. 이리 오너라, 데피아즈단이여.
다 끝났어, 갑부 양반! 우린 포기 안 해!
아니, 내가 통치하고 왕이 되리라. 와라, 이 멍청이들아. 싸워, 싸우라고.
이제 그만해요, 아버지. 제발 여기서 끝내요.
안 돼, 절대로! 안 돼, 이대로 쓰러질 순 없어. 오닉시아님이 약속하신 더 많은, 더 많은!
아버지.
힘을 모두 내게 주마.
임무는 잠깐, 뭔가 이상한데. 바네사.
재빨리 빼돌렸는데 용케 알아챘네? 설마 이런 물건을 스톰윈드에 맡길 리 없잖아? 비룡 불꽃 아뮬렛은 내가 갖겠어.
어림도 없지, 밴클리프. 이리 내놔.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지?
내게 통제의 힘이 있지. 너는 받기만 하면 된다. 저항하지 마라. 모두 죽여라. 네 손으로 쟁취해라.
아뮬렛에 오닉시아에 사념이 남아있었던 모양입니다. 우리 모두를 지배하려 했고요.
한참 옛날에 죽은 용이 날 조종하려고 들어? 꿈도 야무지군. 이딴 쓸모없는 장신구 따위!
안 돼! 힘을 모두 삼켜라! 전부 가져가라!
네 힘은 사라졌고 유산은 산산이 조각났다. 이 독사여.
우린 항상 이렇게 살 팔자인가? 강력한 미지의 힘에 몇 번이고 조종당하는 인생을 살아야 해?
그럴 때마다 극복하며 나아가는 거다. 쇼, 마티아스 쇼입니다. 한쪽 눈은 뜨고 주무십시오.
우리가 아버지를 눈앞에서 잃게 만들었군.
맞아요. 하지만 아버지는 악의 길을 택하셨어요. 죽음을 자초하셨죠. 남기신 족적을 전 따르지 않을 거예요.
아버지의 족적이라. 나도 나만의 길을 찾을까봐. 아버지의 길이 아니라.
에스아이 세븐에는 유능한 요원이 필요하다. 바로 너처럼.
하, 꿈 깨시지. 옛날에는 복수심에 사로잡혀 움직였지만 실제로는 서부 몰락지대 사람들을 돕고 싶었어. 다시 호프 살딘으로 돌아가 수프를 대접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네.
당신만 괜찮다면 저도 함께 돕고 싶어요.
스톰윈드의 주민들이여, 우리의 아름다운 터전을 위해 무수한 적에 용감하게 맞선 이 용사의 위대한 업적을 똑똑히 보아라.
그 용기를 높이사 용사를 스톰윈드와 그 만백성을 수호하는 사자 근위대로 임명하노라. 일어나 성스러운 빛의 축복을 받아라, 스톰윈드의 사자여.
신의 은총이 함께하길.
쇼, 마티아스 쇼입니다.